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보는 관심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전략을 구성하실 때 시장 분위기를 먼저 살펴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단기 매매, 숏을 잡고 하루 이틀 정도 매매를 한다. 그러면 시장을 크게 볼 필요는 없죠. 오히려 시장이 밀릴 때 단기적으로 낙폭주를 잡는 게 더 유리하기도 하죠. 자, 하지만 대부분은 일주일 이상 보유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보통 3일 이상만 보유를 해도요, 시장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자, 그럼 시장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시장은 지금 아직도 혼란스러운 상태입니다. 어디로 방향을 잡을지 알 수가 없고 대외적인 악재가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다는 거죠. 현재 자리는 지지선 부근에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최근 움직임은 강한 상승으로 올라갔다가 강하게 내리박는, 얼마 전에 상승했던 2주치의 상승을 단 일주일 만에 다 반납해버리는 이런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일단 증시가 좋으려면 대외적인 악재가 없어야 되거든요. 오히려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 이러한 이야기가 많이 들려야 그게 증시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 현재로서는 전쟁을 하고 있다, 금리가 많이 올랐다, 물가가 많이 올랐다, 좋은 이야기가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불안감이 지속될수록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버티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대외적인 악재를 해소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은 문제가 있어도 문제가 없다라고 언론에서 보도해 주면요, 시장이 좋아져요. 참 웃긴 거죠. 그러니까 분석적으로 시장이 안 좋아요. 고용도 침체되고 경제도 침체되고 그래요. 근데 언론에서 아니다, 나아질 거다, 다음 분기부터 좋아질 거다, 이래저래해서 나아질 거다, 이러한 조치를 하고 있다. 그러면 기대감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언론과 시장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시장을 누르려고 하는 것처럼 굉장히 안 좋은 뉴스만 계속적으로 터뜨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럴 때는 어떤 포지션의 매매가 좋을까요? 당연히 낙폭주를 잡는 게 유리하고요. 당연히 매수할 때도 오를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조금 기다리는 거죠. 아, 다 오르는데 계속 오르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그럴 수가 없어요. 대외적으로 계속 이렇게 때리는데 어떻게 계속 오릅니까? 그래서 낙폭과 조정을 기다리면서 매매하는 게 맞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발상으로 봤을 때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맞는 걸까요? 그렇죠. 지금은 1차 매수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분할 자리로 잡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상승했을 때 비교했을 때 폭락이 단기간에 꽤 많이 됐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이탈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죠. 지금 지지선을 밟고 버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이 지지선을 깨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낙폭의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 전략, 눌렸을 때 매수 전략을 잡는 게 맞는 거죠.
자, 그럼 이런 관점으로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네 가지 종목을 가져와 봤는데 첫 번째는 휴림 로봇입니다. 다 아는 종목이죠. 로봇 관련주고 상승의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중요한 건 이 주식이 과거에 한번 큰 급등을 했잖아요. 이건 저는 매집으로 보거든요. 아니, 이렇게 큰 상승이 어떻게 매집입니까? 이건 매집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 이런 매집이 될 수가 있냐면 시장에서 정말 많이 소외가 된 주식일 경우는요, 조금만 매집하고 올려도 호가가 완전히 비어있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오르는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뭔가 올렸으면 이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건 안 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추락하면서 주가가 거의 제자리까지 왔습니다. 세력이 이 정도 하려고 뭔가를 만들어내진 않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움직임을 한번 보세요. 이러한 큰 하락과 상승이 있었던 뒤에 다시 한번 상승의 모멘텀을 잡으려고 하고 있고, 특히나 지금은 재료, 이슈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주식이 지금 1년 좀 넘게 한 번 더 슈팅을 내고 큰 상승을 만들어줬으니까 이 주식은 뭡니까? 한번 오르게 되면 큰 슈팅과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주식으로 이미지가 각인이 된 거예요. 이 종목을 앞으로 계속적으로 관찰하면서 공략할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한번 오를 때를 보는 게 중요해요. 주식은요, 오를 때의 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럼 이 휴림 로봇의 특징은 뭐냐면요, 연속적인 급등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급등하고 나서 다음날 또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 성격을 안다고 하면 최근 들어서 눌리고 있긴 하지만 한번 급등이 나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연속적인 급등이 일어나서 단타를 칠 수도 있고, 그리고 눌림에서 잡으면 수익이 다른 종목보다 어때요? 더 클 수도 있는 거죠. 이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어차피 주식이라는 건 변동성이 강하잖아요. 이러한 변동성이 강하다고 한다면 여러분 입장에서도 한번 매수했을 때 큰 수익을 주는 종목이 굉장히 좋은 거겠죠. 그런 관점에서 휴림 로봇을 말씀드려봅니다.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주식이 얼마 전까지 동전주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마를 받고 상승 위치에서 정배열 위치에서 슈팅을 가야 그 좋은 그림을 알 수 있고요. 재무나 회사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그래서 이런 종목은 손절을 잘 해야 된다라는 그런 대응의 영역이 중요하다라는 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좀 하락해도 그냥 가져가고 뭐 가치 투자로 가져가기에는 이 종목의 하락폭이 클 수도 있다라는 그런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만 좀 주의하시고 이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넥슨 게임즈입니다. 넥슨 GT와 넷게임즈가 합병을 했죠. 그래서 이름이 넥슨 게임즈가 됐어요. 자, 근데 이 종목 성격 어떻습니까? 이 종목도요, 휴림 로봇 성격이랑은 완전 같진 않지만 굉장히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뭐냐면 당일날 오를 때는 크게 올라요. 당일에 오를 땐 거의 크게 올라서 보시다시피 상한가나 큰 급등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냅니다. 근데 특이한 게 그 다음 날이요, 크게 만들어내고 그 다음 날부터 주가를 보합 가는 것도 아니고 밑으로 꽂아버립니다. 계속 이런 식이에요.
이 짓을 왜 하는 건가? 이거 매집 중이라서 하는 겁니다. 종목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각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 봤지? 사지마. 다음에 또 들어오면 사지마. 계속 물리게 만드는 거죠. 사람들은 어디서 삽니까? 밑에서 사나요? 아니에요. 오를 때 사요. 오를 때 삽니다. 그럼 오를 때마다 사면 어떻게 돼요? 크게 물려서 손실을 보는 주식의 특징이 있다는 거죠. 그럼 제가 이 종목을 왜 가져왔습니까? 이거 매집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앞으로 넥슨 게임즈가 어딘가에 인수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야기는 이전부터 나오고 있었고 아마 인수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합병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또 하기도 합니다. 다른 이유를 또 가져오기도 하겠지만 제 생각은 그래요. 그래서 이 회사를 인수하려면 이게 1조 5천짜리 회사거든요. 시가총액이. 그럼 누가 인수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 아무나 인수 못합니다. 이거 대형 기업이나 회사에서 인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만약 인수가 된다고 하면 이 회사의 규모나 가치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근데 그런 가치를 봤을 때 지금 주당 가격이 얼마예요? 23,750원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생각보다 저렴한 주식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지금 우상향을 쭉 잘 만들어 주면서 왔고요. 일단 신고가 만들어내고 차트를 많이 망가뜨렸으니까 당분간 움직임은 좀 힘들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는 움직임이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도 여러분께서 좀 살펴보시고 단타 종목이라기보다는 뭐 단기적으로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만 미래지향적인 종목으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요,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가 제가 자주 봤던 주식이거든요. 이것도 강한 세력주예요. 보통 세력주가 아닙니다. 정말 강한 세력주고 차트를 만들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임을 보시면요, 아직까지도 사실은 큰 시세가 나온 적이 없어요. 크게 계속 오르면서 모멘텀을 잡고 시장에서 많이 주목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계속 보합과 박스와 횡보를 하고 있는 주식이다 하는 거죠. 제주 반도체, 결국 반도체 이름을 달았기 때문에요. 우리나라 대표 산업군이기 때문에 증시가 오르게 된다고 하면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는 주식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주식도 바닥을 계속 기고 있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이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차트를 만들어만 가고 있더라고요. 아직도 대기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대기하고 있을 때, 남들이 잘 보지 않고 관심이 없을 때 이런 주식을 보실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제주 반도체도 제가 가져왔고, 요거는 계속적으로 흔들고 있죠. 흔들고 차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매집 중이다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그럼 매집 중인 종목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냥 싸질 때 사면 됩니다. 저렴했을 때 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종목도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티플렉스입니다. 이게 니켈 관련주로 해서 크게 올라섰죠. 정말 긴 시간 동안 큰 시세 없이 박스를 오랫동안 만들어 갔습니다. 그리고 신고가를 내긴 했지만 long body 양봉으로 자리를 잡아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신고가에서요. 근데 최근 들어서 신고가에서 long body 양봉으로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또 추가 슈팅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린 거예요. 니켈 가격이 상승하는 영향을 받겠죠. 그런데 심각하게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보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전체적으로 원자재 섹터가 다 오르는 가운데 있는데 그 중에서 원자재 섹터 치고는 많이 오르지 못한 주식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얼마 전에 큰 주목을 받았었죠. 그 뒤로 주가를 계속 방치하고 냅두고 있습니다. 어쨌든 위치 자체가 큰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박스를 뚫은 상황이기 때문에 무언가 해야 되지 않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티플렉스도 사람들이 사실은 지금 상황에서는 관심을 많이 갖지 않습니다. 지금 뭐 사료주라든지 또 원유 관련주라든지 에너지 관련주 이쪽으로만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구리나 또는 이제 니켈이나 철강 쪽으로는 아직은 많이 관심을 갖지 않는 상황이에요. 제가 봤을 때 철강, 구리, 니켈 이런 식으로 같이 뭔가 만들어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섹터 자체도 여러분이 함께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오늘은 관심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이었는데 종목 추천은 아니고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에게 공유를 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는데 이와 같은 관점으로 종목을 좀 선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그동안 올린 강의 영상이 많으니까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들을 쭉 보시면 좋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은 비공개로 진행하고요. 와조스키 차트 읽는 사람들 카페에 오셔서 라이브 방송 참여 방법을 확인하시고 함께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